물고기도 예쁜데 화분까지?
와우!
안녕하세요, 튼이아빠예요. 오늘은 튼이엄마가 구해온 어항 겸용 화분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따뜻한 봄이 온 만큼 초록초록한 식물들을 키워보고 싶었는데요. 물고기와 함께 식물을 키워보고 싶은 분들은 계속 봐주세요. 우선 구성품부터 확인해 볼까요? 어항에 넣을 바닥재, 알듯 말듯 모르게 생긴 바닥재, 그리고 여과기를 돌려줄 어댑터, 먹이 스푼, 또 정체 모를 마개, 저면 여과기, 기포기, 그리고 저의 궁금증을 해결해줄 설명서가 있네요. 잠깐 설명서를 쓱 한번 보고요. 기포기가 딸려왔는데 괜찮을지 이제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뽁뽁이에 쌓여있는 어항입니다. 옆면에 구멍이 뚫려 있는 게 조금 신기하네요. 어항 위에 올라갈 이름 모를 식물입니다. 혹시라도 얘 이름을 아시는 분은 댓글로 부탁드릴게요. 우선 어항을 세팅하기에 앞서 어항과 바닥재를 깨끗이 닦아왔고요. 어항이 심심할까봐 화산석들을 준비해 뒀습니다. 이 어항은 저면 여과기를 사용하는데요. 어항이 작아서 그런지 여과기도 미니미니 합니다. 여과기 밑에 넣어줄 스펀지도 있고요. 우선 여과기를 어항 아래에 넣어주고 에어호스를 옆에 뚫려있는 구멍으로 빼주었습니다. 정체 모를 바닥재를 넣어주었는데요. 옆에 오색사를 넣을까 얘를 넣을까 고민하다 오색사는 화분 위에 올려놓는 용도 같아서 우선 정체 모를 이 바닥재를 깔아주었습니다. 미리 받아놓은 수돗물을 이용해서 바닥재를 빡빡 긁어 어항에 넣어주었고요. 여과기를 바닥재 밑에 넣어줍니다. 근데 고정이 잘 안되네요. 이럴 땐 짠! 미리 준비해뒀던 화산석들로 여과기를 고정해주면 되겠죠? 적당한 위치를 잡아 화산석들을 배치해 주었습니다. 물잡이를 생략하기 위해 본항의 물을 살짝 쿵 빌려가겠습니다. 구피들아, 너희 집 물 뺏어서 미안. 바닥재가 날리지 않게 스포이드로 물을 조심조심 넣어주었고요.
물에 다 풀까?
바닥재가 난리 났네요.
망했다. 아이, 속상해라. 이게 더 자연스럽다고 우기기. 자연스러웠어. 자연스러웠어. 돌과 모래가 하나가 되고 자연스러워. 그렇게 믿을래.
충격에 정신줄 놓은 튼이 아빠. 정신줄 붙잡고 재정비를 해주었습니다. 물이 좀 부족해서 본항의 물을 조금 더 슬쩍 했습니다. 기포기와 여과기를 합체해 주었고 먼저 시험 가동을 해 보았습니다. 기포기 소음이 좀 있네요. 기포량도 많이 약한 듯하고 아무래도 기포기는 교체를 해주어야겠습니다. 예전에 쓰던 무소음 기포기로 바꿔주었고요. 기포량이 확실히 다르네요. 기포량을 적당하게 조절해 주었고
확실히 조용하지.
소음도 괜찮아졌네요. 어항 위에 올라갈 식물입니다.
응?
오색사를 화분 위에 뿌려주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바닥재로 썼어야 하는 것 같네요.
돌은 아닌 것 같네요.
Nope.
이제 올려볼까요?
앗! 물고기 넣어주는 거를 빼먹었네요. 어떤 아이들을 데려갈까? 크기가 작아 먹이 경쟁이 떨어지는 엉아 구피들을 옮겨주기로 했습니다. 예쁜 아이로 잡아 이렇게 새 집으로 이사해 주었고요. 이제 화분만 올려놓으면 끝! 오잉? 화분을 넣어주니 뿌리에서 이물질들이 떨어지네요. 분명 다 씻어냈는데 이물질을 빼주는 김에 바닥재도 오색사로 바꾸었습니다. 아무래도 오색사를 깔아주는 게 맞는 것 같아서요. 엉아 구피들도 새 집이 좋은지 열심히 헤엄치고 있네요. 앞으로 이 화분 어항은 출산한 어미의 산후조리원과 아기 구피들의 보금자리로 쓸 예정입니다. 따뜻한 봄이 온 만큼 화초와 함께 구피를 키우게 되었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아시죠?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